안녕하세요. 골드홈 홍보팀 이가연입니다. 오늘은 청라의 골드홈 프로방스 주택이 완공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곳 청라는 국가에서 계획도시로서 개발한 지역이잖아요. 많은 주거 공간이 주변 조망권을 확보하여 쾌적한 주거 공간을 갖추고 있고 단지 내에 상업시설이 함께 조성되어 있어서 생활에도 아주 편리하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주변 교통망까지 아주 우수해서 공항철도를 이용하시면 인천공항, 홍대입구, 서울역 등 아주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제2 경인고속도로 외부순환도로를 이용하시면 서울 도심까지 30분이면 올 수 있다고 하니 이만하면 정말 살기에 아주 완벽한 공간이 아닐까요? 청라 국제도시 속 전원주택단지에 완공된 골드홈하우스, 지금 만나러 가봅시다. 이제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는데요. 이곳 데크에 나와보니까 이렇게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새벽녘 공기를 마시게 되는 상상을 하게 되네요. 이게 바로 전원주택에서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아닐까요? 저희 골드홈은 지붕 마감재로 테릴 점토기와를 사용합니다. 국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일 뿐만이 아니라 세계에서 1위의 선호도를 가지고 있는 이 테릴 점토기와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유럽 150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이 테릴 점토기와는 그 자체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자연 친화적인 기능까지 가미한 유럽 넘버원 프랑스 점토기와입니다. 자, 이제 너무너무 궁금한 집 내부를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제 뒤로 뭐가 보이시죠? 이 고급스러운 컬러에 아주 튼튼해 보이고 견고한 이 현관문은 바로 차임스 스텐 단열 도어인데요. 내충격성이 아주 뛰어나고 단열성까지 겸비한 아주 고급스러운 현관문입니다. 전원주택에 사시다 보면 방범 걱정이 되게 많으신데 바로 이 차임스 스텐 단열 도어만 있으시면 그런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까요? 일단 집이 넓다 보니 현관문과 중문 사이의 공간이 굉장히 넓네요. 여기 신발장 아래쪽을 보니까 공간 활용을 할 수 있게 비워둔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조명까지 있어서 어두울 때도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저기에 어떤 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 작은 창고가 하나 있네요. 집에서 잘 안 쓰는 물건이지만 버릴 순 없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창고에다가 잘 정리 보관해 놓으시면 필요할 때 여기에 오셔서 찾아서 사용하시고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이디어 최고네요. 네, 이곳이 거실인데요. 2층과 연결되어 있어서 층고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거실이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저기 위에 천장에 설치되어 있는 LED 실링팬이 공기의 순환을 도와줘서 통풍도 잘 되고 환기도 잘 되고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아트월의 자리인데요. 저희 건축주님께서 편백나무를 추가하셨다고 해요. 요즘 같은 웰빙 시대에 이 편백나무의 효능이 건축주님이 사는 온 가족을 아주 건강하게 해줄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저희 건축주님께서 서재로 활용하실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이 그레이톤의 벽지와 LED 등이 어우러져서 한층 더 방의 분위기를 up시켜주는 것 같아요. 이 창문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 크고 넓으면 채광이 들어와서 좋지만 이 버티컬 블라인드를 이용해서 사생활 보호는 필수인 거 아시죠? 제가 사실은 이 집에 들어왔을 때부터 이 공간이 눈에 띄었었거든요. 이제야 제대로 이 공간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공간은 나중에 냉장고가 들어오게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은데요. 모두 고급 하츠 주방 가구들로 내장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일랜드풍의 색, 주방 가구, 분위기 모두 다 제 스타일인 것 같은데요. 제가 그릇 모으는 취미가 있거든요. 여기 이 수납 공간에 그릇들을 진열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쉽지만 다른 공간으로 넘어가 봐야겠죠? 따라오세요. 이 공간은 뭘까요? 아, 이곳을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요. 여기 옆에 계단실이 있는데 계단 밑에 공간을 이런 자그마한 창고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정말 꿀 공간이네요.
문 열려있네? 이곳은 욕실인데요. 와, 모두 대림바스의 베이직 모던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딱 들어오자마자 호텔의 화장실이 떠오르는데요. 여기 안쪽에는 샤워부스도 있고 욕실장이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간편하고 편리한 것 같아요. 이곳은 침실인데요. 안쪽에 드레스룸까지 보이는 것 같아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벽지와 이 안방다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는 아내분만을 위한 특별한 공간인데요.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어요. 다양한 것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이 될 것 같은데요. 저도 제 방에 이런 드레스룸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빠, 보고 계시죠? <laughs> 이곳은 부부가 사용하게 될 욕실입니다. 네, 2층으로 연결시켜주는 계단인데요. 계단의 높이가 높지가 않아서 오르내리기에 부담이 없으실 것 같아요. 다리가 불편하신 어르신분들도 큰 무리 없이 오르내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럭셔리 주택이다 보니 2층의 메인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요. 가족실로 활용해서 가족들과 담소를 나누거나 아이들이 게임하며 즐기는 공간으로 활용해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 보이세요? 이 청라의 아름다운 자연환경이 제 눈을 굉장히 즐겁게 해주는 것 같은데요. 너무 좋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시죠.
네, 여기는 2층의 첫 번째 방인데요. 가족들을 위한 침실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이 2층의 이 첫 번째 방은 벽지와 천장 모두 LG진 실크 벽지로 시공되어져 있어서 변색될 우려도 없고 쉽게 닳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 정말 예쁘죠? 네, 이곳은 2층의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에 들어오자마자 이 고급스러운 붙박이장이 눈에 확 띄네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옷이나 이불 등 굉장히 많은 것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닥 또한 LG 소리잠 스탠다드 오크로 시공되어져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자녀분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공간인데요. 정말 최고의 부모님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 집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렸는데요. 이 집의 특징에 대해 저희 건축가 원완영 건축가님께서 소개를 더 자세하게 해드릴 겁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골드홈 건축가 원한단입니다. 이 집에 대한 특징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에 대한 구조체는 우선 이제 골드홈에서 가장 많이 지어지는 건 이제 목조주택인데요. 경량 목구조인데 이 집은 이제 스틸하우스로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건물들보다도 내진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것이 좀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외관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지붕 모양이 요즘은 이제 모던하거나 아니면 이제 약간 언밸런스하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지어지는데, 저희 골드홈은 이제 가장 무난한 디자인, 언제 봐도 편안한 디자인, 그런 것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박공형, 예전이나 지금이나 박공형은 무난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임형 형태로 해가지고 일부 박공이 들어가 있는 좀 안정적인 그런 디자인을 채택을 했습니다. 이것이 048-60PY 모델인데요. 건축주 요구에 따라 가지고 조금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현관 부분 바로 옆에 좀 다용도실 공간이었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외부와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현관에서 바로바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고 형태로 건축주분께서 요구하셔서 그것이 이제 반영된 것이 이 집의 좀 또 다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내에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거실에서 위를 올려다 보면은 2층이 이제 보이는 거죠. 그리고 2층에서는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죠. 이걸 가지고 이제 거실 오픈형이라고 저희가 이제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이 대략 한 5.5평, 뭐 거의 한 6평 가까이 정도 되는데요. 이 공간이 외부에서 봤었을 때는 그대로 어떤 층간, 그 2층의 어떤 면적이 되기 때문에 규모가 훨씬 더 커 보인다고 볼 수가 있겠죠. 실내에서는 이렇게 시야가 확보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더 넓게 느껴지는 건 뭐 바로 사실이겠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좀 많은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골드홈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모델이 있는데 어떤 거는 작고 어떤 거는 크고 어떤 거는 비싸고 어떤 거는 뭐 좀 경제적이고 다양한 모델이 있습니다. 이 집은 좀 규모가 크고 약간 좀 가격대도 괜찮은, 가격대가 좀 비싼 그런 형태의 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양한 골드홈 모델들 이렇게 잘 초이스 하셔서 여러분 상황에 맞게끔 잘 고르시면은 집은 조금 편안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행복하게 이렇게 준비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골드건축가 원한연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골드홈 60평대 럭셔리 주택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왠지 전원주택 하면은 시골에다가 집을 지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하지만 오늘 그런 편견이 완전히 깨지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집 앞에 정원을 가꾸고 텃밭에서 식재료를 따서 오늘 저녁 메뉴에 곁들여 먹고 집안에서 가족들과 꿈꾸는 삶을 다 이룰 수 있는 것 같은 이런 여유로운 삶. 오늘 제가 이 청라에 지어진 골드홈 프로방스 주택을 방문하면서 제가 꿈꾸는 삶과 너무 비슷해서 행복하고 만족스러운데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은 굉장히 근사한 여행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너무너무 아쉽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더 좋은 주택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주택 시공할 때 왜 골드홈이냐고요?
주택 설계와 건축 인허가, 저렴한 공사비에 고급 내외장재 시공까지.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전원주택. 이제 골드홈에 맡겨주세요. 주택 시공할 땐?
골드홈.